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컴퓨터 앞에 웹캠을 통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조금 이제 자료를 설명할 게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컴퓨터 앞에 있습니다. 예, 오늘 주제는 바로 예, 왜 미국인들이 진짜 육십육 퍼센트가 그 팁 문화에 대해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냥 기꺼이 팁을 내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십팔 퍼센트에 불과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팁 문화가, 팁 제도가 사라지지 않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무튼 예, 지금 녹화가 되고 있으니까요. 이 화면을 줄여가지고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게다가 저는 놔두고, 예, 일단 팁 문화가 왜 사라지지 않는지 제가 굉장히 많은 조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 대부분의 영상들을 봐도 이제 뭔가 이렇게 납득할 만한 이유를 설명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알아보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요. 바로 minimum wage를 조사하다가 알게 된 건데 이천이십사 년 주별 예, 팁 근로자, 팁 워커라고 하는데 팁 워커에 대한 최저임금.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그 팁 받는 근로자들은, 서버 같은 분들은 그 최저임금이 달라요. 훨씬 낮습니다. 일반 근로자들의 최저임금보다 훨씬 낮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서 팁을 받는 직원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연방법에 따라 근로자는 그러니까 매달 최소 삼십 퍼센트의 팁을 받는, 정기적으로 받아야지만 팁 근로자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뭐 이건 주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는데 몇몇 주는 이십 달러만 정기적으로 팁을 받아도 이제 팁 근로자에 포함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팁 근로자에 대한 이제 최저임금을 따로 규정하지 않는다고 해요. 미시시피, 사우스캐롤라이나, 테네시 뭐 이렇게 다섯 가지 주에서는. 근데 대부분의 주에서는 이제 팁 근로자와 일반 근로자의 최저시급을 따로 책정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연방 기준으로 볼게요. 그냥 가장 간단하게 연방 기준으로 되게 낮아요. 팁 받는 최저임금은 이 점 일삼 달러고요. 그리고 사실 이게 칠 점 이오 불이 일반 근로자의 최저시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일반 근로자의 최저시급에서 팁 근로자가 받는 최저시급을 빼면은 팁 크레딧이라는 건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로 이 팁 크레딧이라는 것 때문에 팁 culture가 사라지지 않은 거예요. 왜냐면 사업주가 있잖아요. 그 레스토랑 오너들이 팁 크레딧을 통해서 많은 세금을, 엄청나게 많은 세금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엄청나요. 요거를 제가 이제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 한번 쭉 주별 팁 근로자들 최저 시급을 한번 보자고요. 예, 애리조나 좀 높네요. 팁 최저, 팁 근로자들 최저 임금이. 그리고 물론 대도시들이 조금 비교적 다 높습니다. 예, 뉴욕을 볼까요? 제가 있는 뉴욕 State, 뉴욕시 십육 불이고요. 뉴욕 downstate도 십육 불, 십오 불 뭐 이래요. 여기서 미국에서 운영하는 제도인데 이제 팁 크레딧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그 연방 같은 경우에 이 점 일삼이 팁 워커의 최저 시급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그 일반 최저 시급이 칠 점 몇 불이에요. 칠 점 이오. 여기서 뺀 게 오 점 일이가 팁 크레딧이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 점, 시급은 이 점 일삼 달러만 주면 돼요. 팁 워커한테는. 근데 만약에 그 종업원이 서버가 팁으로 십 달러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최저임금보다 높은 거잖아요. 최저임금이 칠 점 이오니까. 그러면은 그 이 점 일삼 달러를 뺀 오 점 일이 불을 비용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고용주가 비용 처리 받는 부분은 이 점 일삼 달러만 냈음에도 불구하고 오 점 일이 불 플러스 이 점 일삼, 이거는 당연히 냈으니까 비용 처리 받아야죠. 시급으로. 근데 오 점 일이 불을 추가로 그 비용 처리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세금을 안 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요 부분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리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왜 팁이 지금 이, 이분의 영상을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나름 설명을 잘 했는데 이 세금에 관련된 설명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제 설명을 먼저 마저 드리면은, 그리고 왜 이제 고정 서비스 요금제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팁을 소비자들도 조금 불편해하고 팁, 레스토랑에서 근무하는 서버랑 다른 직원들의 좀 안정적인 복지를 위해서 그 고정 서비스 요금제로 해서 일괄적으로 그냥 십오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를 의무적으로 그냥 자동으로 계산을 할 때 계산되게 해버리는 그런 레스토랑도 있거든요. 근데 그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사실 평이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팁에 대해서 그렇게 연연해 하지 않아도 되니까 직원들이. 그리고 팁이 매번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매번 적게 나오는 거 아니고 굉장히 들쑥날쑥 하거든요. 어느 고객이 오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많은 팁을 지불하고자 하는 그런 고객이 오는지, 그리고 이 고객이 얼마나 많은, 많은 양의 음식을 먹는지, 얼마나 비싼 음식을 주문하는지에 따라 팁이 계속 나-, 들쑥날쑥하고, 또 뭔가 고객이 몰릴 때, 예, 러시아워에 이제 일하는 사람들은 팁을 많이 받겠죠. 예, 많은 집, 많은 고객들을 이제 응대를 해야 되니까. 하지만 좀 한가한 시간에 오는 그 직원들은, 서버들은 아마 팁을 많이 못 받을 거예요. 그리고 성별에 따라 또 차이도 날 거고, 외모에 따라, 뭐 인종에 따라, 뭐 친절도에 따라 뭐 이렇게 차이가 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싫어하는 그런 서버들도 있어요. 자기가 약간 경쟁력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팁을 잘 못 받는다 라는 생각이 들 때, 예, 그렇겠죠. 그래서 이걸 그냥 균등하게 배분해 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이 팁의, 팁 때문에 스트레스를 서버도 받고 고객도 받고 이렇게 둘 다 받는 거예요. 근데 팁 때문에 이제 조금 마음이 편한 거는 바로 고용주입니다. 고용주.
고용주들은 만약에 고정 서비스 요금제로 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매출에 잡히는 거예요. 팁이. 팁은 원래 매출에 안 잡히거든요. 근데 매출에 잡히지도 않으면서 비용 처리를 어느 정도 팁 크레딧만큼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고용주들이 계속해서 그냥 팁 제도를 채택하고 있는 거일 뿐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십 퍼센트를 고정 서비스 요금제로 한다고 하면은, <laughs> 야, 이거 신기하다. 하면은 당연히 이십 퍼센트, 음식값의 이십 퍼센트가 매출로 잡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때요? 세금을 그만큼 더 내야 되는 거예요. 매출이 커지니까. 예, 그런 단점들 때문에, 아니 거꾸로 생각하면 이제 팁 제도의 장점들 때문에 팁 크레딧과 매출을 조금 줄이는 건 아니고 줄여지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팁 제도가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저는 봅니다. 이 두 가지. 하나는 비용 처리, 그리고 하나는 이제 고정 요금제가 안 되는 이유는 매출 신고를 조금, 예, 줄일 수 있다는 차원에서, 예, 그것도 결국엔 절세라는 이유가 되긴 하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팁 문화가 사라지지 않는다. 왜냐면 결국에는 팁 제도를 채택하고 안 하고는 고용주의 마음이니까요. 그렇죠? 이게 법적으로 의무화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뭐 다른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의견을 제시를 하는데, 대부분 보면은 그 잘하는 서버들은 나도, 못하는 서버들도 나도 다음에 언젠가는 저렇게 많은 팁들을 받을 수 있겠지라는 생각 때문에 안 한다고 하고, 여기서 뭐 게임 이론까지 어, 들먹이면서 설명을 하는데, 예, 고객들은 이게 자기가 자발적으로 내는 거기 때문에 더 좋아한다고 해요. 실질적으로 설문조사 결과 한 네 배 이상이, 한 팔십 퍼센트가 이게 자발적으로 내는 게 더 좋다 라고 선택, 그걸 한다고 하는데, 의무적으로 뭔가 고정요금제로 하면 의무적으로 자동 계산돼 버리잖아요. 그래서 싫다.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 거죠. 예, 그리고 뭐 고용주 입장에서도, 예, 얘는 세금을 설명하지는 않지만, 예, 결국에는 이게 현실적으로 어렵다. 왜냐면 쉑쉑버거 창업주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고정요금제로 해서 직원들의 최저시급을 다 일반 직원들만큼, 주방에서 일하는 그런 직원들만큼 최저시급을 다 줬는, 높였더니, 예, 결국에는, 어, 엄청 지원자가 몰렸대요. 이 담당 서버 그 모집을 했을 때 고정요금제로 하니까. 왜냐면 결국에는 미국 이 서버 일을 하는 사람들도 팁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좋을 때도 있지만. 예. 그래서 최저시급을 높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원했는데 한 몇 년 안 가서 그 쉑쉑버거 창업자도 그걸 그 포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겠어요? 바로 비용 절감입니다.
고정 서비스 요금제로 하면은 이게 고정 비용화 돼버려요. 이게 변동비였다가 팁이라는 건 사실 팁에 그 고용주가 내는 것도 아니고 어, 결국에는 고객들이 그 임금에 대한 부담을 같이 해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팁에는 사실 고정 비용이 굉장히 낮죠. 변동비 성격이 훨씬 강한데 어, 이게 만약에 고정 서비스 요금제로 하면 이게 그냥 다 전체가 다 고정 비용화 돼서 굉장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이 경기라는 것도 있고 경기의 흐름이라는 것도 있는데 만약에 장사 안 될 때 다 이거를 다 고정 서비스 요금제로 해서 낸다고 하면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죠. 세금도 더 그만큼 올라가고. 그래서 결, 결과적으로 예, 저는 비용 때문에 그렇다. 오너가 선택하는 제도기 때문에 결국엔 이거는 예, 비용을 아끼기 위한, 거기에 또 인센티브를 부과해 주는 거죠. 부여해 주는 거죠. 예, 정부에서. 그러니까 이게 없어지지 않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육십육 퍼센트가 불편하게 해도. 그래, 아무튼 제가 오늘은 왜 미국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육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이 싫어, 팁 문화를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없어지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첫 번째 비용 처리, 비용 처리 혜택이 있다. 팁 크레딧만큼. 그리고 두 번째는 예, 매출을 그 고정 서비스 요금제로 하는 것보다는 를 좀 낮게 잡을 수 있는 이점이 있다. 예, 그만큼 세금을 절약할 수 있다라는 거고, 세 번째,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뭐 이제 서버에 대한 motivation, 뭔가 동기부여 그런 게, 왜냐면 상한폭이 없어야지 더 열심히 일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차원에서도 있고, 또 네 번째는 그 이렇게 많이 받는 상위 서버들을 보고 일반 서버들도 나도 저렇게 많이 많은 팁을 받을 수 있겠거니 그런 꿈을 꾸게 한다. 예, 그런 게 있고, 다섯 번째는 고객들이 뭔가 이렇게 생색낼 수 있는 그런 제도다. 그쵸? 불과 십팔 퍼센트밖에 불과 되지 않지만 기꺼이 팁을 내겠다는 사람은 십팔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어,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뭔가 생색내고 싶어 한다, 사람들은. 다섯 번째는 예, 결과적으로 기업의 이제 그 운영자, 오너의 예, 고정비 부담을 줄여줄 수 있다. 예, 결국에는 굉장히 다양한, 주로 세 개죠. 이제 고용주, 소비자, 그 고객, 그리고 정부, 이 세 개의 이해가, 이해관계가 뭔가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기 때문에 예, 이 문화가 사라지지 않는 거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래요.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제가 생각하기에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 근데 다른 영상에서 이거를 설명한 걸 전 본 적이 없어요. 혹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